세상 모든 궁금증 뭐니 머니.
머니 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빅매너님.
네, 오늘은 지난 방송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제 세계에 대한 이야기, 어떻게 보면 세계에 대한 경제뿐만 아니라 좀 이런 표현은 뭐지만 잡스러운 별의별 얘기를 <laughs> 네, 어, 다 했다고.
맞습니다. 잡스러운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투자에 대해서 어, 어, 투자 원칙.
어, 이제 투자 원칙에 대해서 그래서 어떻게 이제 투자를 하면 그 성공을 투자를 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아, 네, 그럼 여기서 말한 이제 투자라는 것은 뭐 한국이다, 미국이다 이런 거가 아니라 그냥 어느 곳이나 이런 원칙과 이런 걸 가지고 방법론으로 하면 되지 않겠냐, 이 얘기시죠?
그냥 일반 일반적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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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론이다. 예, 예, 맞습니다. 두 가지 두, 두 가지 투자 원칙이 있다고 저는 이제 알고 있는데요. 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음, 뭐 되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써 있는 거죠. 두 가지 방법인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저희 너 너무 좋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음, 뭐 착착 뭐 인터넷처럼 연결됩니다.
<laughs>
성투자의 두 가지 방식이라고 적어놨는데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 시장보다 아주 높은 수익률을 내면 됩니다.
네,
하나는 또 하나는 어, 시장보다 어, 안 틀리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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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안 잃, 안 잃으면 됩니다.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대요. 이게 끝이에요. 돈 뭐 아주 뛰어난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된대요. 근데 보통은 이제 사람들은 어, 시장보다 높은 수익률을 얻기를 바랍니다.
음, 네, 그렇죠. 그것도 아주 높은 이죠.
예. 아주 높은이죠. 근데 평균적으로는 그렇게 안 되죠.
그렇죠. 평균적으로는 그렇죠.
예.
순간적으로는 가능하고.
순간적으로 가능한데 이제 장기간 하면 할수록 평균 수익률에 수렴을 못 하죠. 그거 떨어지죠.
<laughs> 네, 네,
그래갖고 한쪽에 사고 파니까 그 수수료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지나가죠.
네,
그리고 밑에 이제 또 하나 말씀드렸던 그 아주 음, 덜 잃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건 조금 이따 얘기를 하고, 아주 높은 확률로 더 많은 것을 이제 얻는 방법이 이제 성공투자라는 방법인데,
네,
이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대요. 또 남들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얻는 방법은 첫 번째 거는 남이 모르는 걸 이제 알, 알면 된대요.
네, 네, 음, 네,
어, 당연하죠. 어, 저기에 도로가 뚫린다는 걸 나 혼자만 알면 되고, 어, 저기에 뭐 이마트가 들어가는 걸 아는데 니들은 몰라.
네, 그렇죠. 네,
그럼 난 그 땅을 사면 되겠죠. 어, 또는 뭐 이 주식을 했는데 이 주식이 이제 뭔가 이제 되게 수주를 많이 해가지고 엄청나게 뛸 거야 하면서 가는 것도 있겠고요.
네, 그렇죠.
근데 보통 이 남들보다 남들이 모르는 걸 날 알아야 되는데 똑같이 뉴스 보고서 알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겠죠.
순발력이 좀 좋아하고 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거는 <clears throat> 남들, 남들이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은 아니고, 어, 그 바, 또 하나의 방법, 남들보다 더 많은 위험을 지는 거에
음, 네,
예, 가깝죠. 그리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남들보다 더, 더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는 음, 그거는 남들보다 더 많이 알던가, 모르는 남들이 모르는 거 알던가, 또 하나는 남들보다 더 많은 위험 부담을 지면 되겠죠.
네, 네,
그럼 이제 여기 또 이 사람들한테도 또 남들보다 더 많은 위험을 지는 게 보통의 모습이 되는데, 제가 보기에 그러니까 이거는 남들, 남들이 모르는 걸 아는 법은 되게 막 통찰력 있는 분들 얘기일 겁니다.
네.
이건 전문가분들이야 그런 분들이 계시긴 한데 어, 내가 그럴 가능성은 생각보다 낮습니다.
아, 그렇죠. 네.
<laughs> 보통 내가 낮기 때문에.
<laughs> 생각보다 아주 많이 낮죠?
그렇죠. 남들이 모르는 걸 내가 알 가능성은 보통 남들이 아는 만큼 내가 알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쉽지 않은데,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벌 수 있겠는가?
아, 가능하면 공부하면 안 됩니다.
어,
왜냐하면 용기 있게 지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알면 겁나 손이 안 나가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갖고 이제 하실 말씀이 그런 말씀이죠. 하얀 눈처럼 아주 깨끗하게 아무것도 모르다가 더 많이 벌었어.
어, 네.
이분들의 말을 다시 하면 나는 그때 운이 좋았는데 지금 운이 안 좋은 것 같아. 이거랑 똑같아요.
음, 네, 네.
반대로 말하면 또 그때는 화끈하게 질렀는데 지금 못 질른다는 거죠.
그렇죠. 그때 이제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으니까.
예, 묻지 따지지 않고 질렀는데 지금 못 질르니까 못 버는 것 같다는데 그렇게 되면 평균적으로 또 평균에 또 수렴하시게 되죠. 계속 지르다 보면은 계속 지르면 평균에 수렴하게 되는데 어, 하얀 눈처럼 깨끗했을 때 잘 벌었어.
음, 네, 그렇죠.
이 얘기를 계속 하다 보면은 하얀 눈이 돼버린 경우가 많죠. <laughs> 햇빛 속에. 근데 음, 위험 부담하면 그렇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걸 알 때쯤 되면은 이미 녹아버린, 녹아있는 경우가 많죠.
음, 네.
눈처럼. 어, 위험 부담할 때 보통은 원하는 것이 남들의 마음을 읽을 줄 아는 것을 이제 원하긴 하죠. 어, 그렇죠.
아, 네.
남, 남들이 이제 어떻게 움직일 건가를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갖고 쟤들이 팔기는 내가 먼저 팔면 돼! 그래갖고 동원하는 게 차트라던가 아니면 각종 심리 지표들을 이용하게 되죠.
음,
이게 틀린가 하면 아, 틀리지도 않은 것 같아요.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모두 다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남들이 예견하는 걸 내가 또 예견하는 거니까.
네.
그래갖고 이게 남들이 모르는 걸 내가 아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남들도 나를 갖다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이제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래갖고 아주 오랫동안 이제 하셨던 전문가분 한 십오 년 하신 분 말씀하니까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야, 내가 음, 차트를 다 공부하고 내가 나만의 차트도 만들었어.
아,
근데 난 살아남았어. 이러시더라고요.
음, 네.
아, 보면서 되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왜냐면 번 게 아니고 살아남았다는 걸 자랑하는 거 보면서.
<laughs>
근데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위험을 부담하다 보면 확률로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그 중에 영웅이 나오시기도 하는데 확률상 그 영웅은 적고 보통
네. 아, 그분은 그러면 살아남았을 뿐이에요? 돈을 벌진 않았어요?
아, 벌리긴 벌렸죠. 그 오랜 동안 했는데 조금 벌었죠.
네. 네. 근데 이제 경제적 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안, 어, 열심히 하고 투자를 하고 계시죠, 아직도.
여전히 자기 일은 열심히 하면서 아, 전업으로 하시고 계시는.
아니면 취미로 하시면서 이렇게 하지.
아, 그러면은 살아남았다는 표현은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어, 탈락한 사람도 많으니까.
아니, 그건 아는데 직장이 있다고 하면 사실은 자기가 무리하지만 않으면 살아남는 건 맞잖아요.
예. 항상 무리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예. 음. 아니 왜 여기서 말한 무리를 하더라도 직장이 있으면 그걸 어쨌든 메꾸면 되니까 다시는 안 할 뿐.
하, 뭐 저희가 잘 알다시피 옛날에 그 황금 선박에 투자하신 분도 계시고 황금 그 황금 바, 바닷속에 있는 뭘 건져 올린다는 거 투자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이제 제가 봤던 것도 웃긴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부산에 뭐 금광이 있어요 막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걸 그 금광 테마주 투자하신 분 계시고 답이 없죠.
아, 네네. 음, <laughs>
제가 웃겼던 게 옛날에 그 뭐지 뒤에 또 나올 건데요. 그 뭐냐 그 출산 테마주 출산 테마주들 있었지 않겠습니까?
음, 네네네.
영원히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아, 그 뒤에 나오는데 그런 것들 이제 하면 되죠. 그 이제 확률을 맞춰 가다 보면은 호황장에서는 대규모 수익이 나고 불황장에서는 대규모 손실이 아니고 그냥 멸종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저 큰 수익이 나신 분들이 저 멸종을 하죠, 사실은.
예, 근데 참, 말씀을 드리면 화를 내시죠. 안타까운 이야기인데.
아니, 근데 화를 내셨다는 얘기는 그렇게 치면 수익이 별로 없거나 지금 안 좋은 상황이라는 얘기일 거 아니에요? 사실 수익이 좋으면 그런 얘기를 해도 아, 뭐 그럴 수 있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만 저는 이미 다 세팅이 끝났기 때문에 그럴 일 없어요.
아, 그렇죠. 네, 보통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웬만하면 화 안 내요, 절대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렇죠.
큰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그 이천에서 이천육백 갈 때는 화를 안 내는데 이천육백에서 이제 이제 천팔백, 천구백 갈 때는 이제 화를 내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멸종을 많이 당했죠.
<laughs> 네.
근데 참 슬프죠. 확률에 수렴한다는 걸 말을 해도 벗어날 수 없죠.
네.
그리고 이쪽에 미덕이 있다고 합니다. 미덕은 남들보다 빨리 탈출하는 거죠.
아, 그렇죠. 그게 최고죠.
예, 예, 그리고
그래, 원래서 얍삽한 사람이 살아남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laughs> 그래갖고 여우가 살아남고 고스톱이 죽는다.
<laughs> 네.
뭐 이런 이야기가 이쪽에 보통 나오는 얘기죠.
일, 그러니까 일, 인류 역사는 용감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갖고 이쪽, 이쪽, 이쪽에 나오는 얘기가 이제 고슴도치와 그 여우의 비유가 제 생각에 여기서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위험을 많이 부담하는 사람들은 빨리빨리 내 포지션을 바꿔가지고 빨리 피해 나가야 되죠.
네, 네. 아, 그렇죠.
남들이 팔기 전에 내가 먼저 팔고 나가면 장땡이죠.
아, 그렇죠. 남들이 비록 욕을 할지라도 어저께 한 얘기 오늘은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고 해야죠.
예, 자, 빨리 나가는 거죠.
<laughs> 네.
근데 이거 말고 또 다른 투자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거. 이건 이제 남들보다 확률을 높이는 거고, 이쪽은 이제 반대로 실수를 줄이는 거죠.
네. 네.
예, 재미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보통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네.
능력이 없어, 쟤들은.
네, 네, 네.
야, 그렇게 갖고 돈을 벌겠니?
네.
먹고는 사니? 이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할아버지 한 분이 계시죠.
음, 네.
워렌 버핏이라고.
네.
지금도 놀림을 받고 있죠.
네. 그렇죠.
지난 한 오십 년간 놀림을 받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 워렌 버핏 얼마 갖고 있죠?
한 백조 원 넘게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일조인가 뭐 이렇게 넘게 갖고 있는 달러로 이렇게.
또. 아, 그렇죠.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그렇죠. 이상하죠. 놀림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돈은 벌었는데 놀림을 받고, 어, 요즘에 이분의 마음을 이해할 것 같습니다.
음.
사람들과 멀어지고 산속으로 귀의하는 것 같은 이상한 삶을 산다고 막 그러는데 이해가 돼요.
네.
손해 안 나려고 끝까지 버티다 보니까
네. 그리고 또 그러니까 요즘 뭐 팡 나고 막 이러면서 워렌 버핏에 대한 소식이 전혀 들리지가 않네.
네.
그러고 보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워렌 버핏 얘기가 꽤 그 뉴스에 많이 나왔거든요.
그렇죠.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요.
올해 연초에 그 주주총회 그때도 좀 나왔고 그 이후로는 워렌 버핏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뉴스가.
현금을 쌓아둔다고 손가락질하는 뉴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말고는 뭐 전혀 뉴스, 그러니까 뭐 워렌 버핏이 뭘 샀다는 얘기도 없고 보면은 네, 그러네요.
없어요. 못 사요. 그러니까 겁나갖고 못 사죠. 이제 뒤에, 뒤에 저희 그 얘기 할 건데 일단, 어, 두 가지 방법이 있고 이 두 가지 방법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혀 없네. 네. 네.
남들보다 엄청나게 많은 수익을 내던가 아니 남들보다 손해를 안 보면 됩니다.
네.
이렇게 손해를 안 보는 극단 쪽에는 워렌 버핏이 살아계시고 서 계시고 남들보다 많이 버는 쪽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투자자들이 계시고 성공 사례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장기적으로는 몇 분 계시긴 합니다.
네, 네.
예, 근데, 어, 손해 안 보는 쪽이 좀 숫자가 좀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 하는 사람 치고서는. 근데 하는 사람이 손해 안 보는 쪽에는 아주 극소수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그 최근에 그 블로그에 올리시는 그분께서 그 수익률 순위로 쫙 했을 때 한 사십 년 넘게 해서 이십 퍼센트 현재 워렌 버핏이고 한 이십 년까지 갔을 때는 그 수익률 한 사십 퍼센트인가 뭐 이렇게까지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십 년 넘어서 이십 년, 이십오 년, 삼십 년 넘어서는 워렌 버핏 이해는 없긴 하더라고요.
음,
한 이십 년까지는 아직은 있더라고요.
일단 명줄이 길어야 되는데 <laughs> 나이가 구십이라 구십 살까지 산 사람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아, 그것도 그렇지만 대부분 은퇴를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가장 현명하신 분들이죠.
이상한 할아버지예요.
<laughs> 은퇴를 안 해.
아, 은퇴를 안 해.
<laughs> 은퇴를 할 수가 없지, 그리고.
재밌어갖고 못 관둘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이게 아주 정신이 말똥말똥하세요, 지금도.
네네.
어우, 대단하세요. 보시면서 존경스럽더라고요. 나도 저 나이까지 재밌게 저렇게 놀았으면 좋겠다.
<laughs> 음, 네네.
아니, 이 사람은 돈 버는 게 아니고 놀이더라고요, 놀이. 그래갖고 할아버지 봤으니까 뭐 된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laughs> 산 할아버지, 산 할아버지, 신선 할아버지죠.
<laughs> 네.
예, 오늘 이제 이런 얘기를 한번 이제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말씀, 말씀 나눠봤는데, 어, 전, 어, 성향인 것 같습니다.
음.
분명히 이제 이쪽도 수익을 내는 사람이 있고, 예, 밑에서 수익 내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이쪽 성향이 좀 맞는 것 같고, 이쪽 성향이 맞는 분들은 이쪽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좀 미덕이 두 개가 다르니까 그 미덕에 맞춰가지고 대응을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대체적으로 이제 위쪽이 대부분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저쪽을 일단은 선호하고 매력적이고 더 끌리죠.
예. 그쵸. 매력적이고 재밌고 즐겁죠.
네. 네, 그 밑에는 뭐 이를테면은 정말 저걸로 하자면은 진짜 계속해서 뭔가 끊임없이 더 벌기 위한 노력보다는 끊임없이 뭔가 조심을 해야 되고 끊임없이 남들 갈 때 안 가려고 노력해야 되고.
밑에는 재미 하나도 없습니다. 아, 지옥이죠. 그렇죠.
<laughs> 네.
학습량도 어마어마합니다. 아우, 끔찍합니다. 저쪽은 밑에는.
아, 그렇죠. 네.
예, 학습량은 많은데 돈은 안 벌려요. 아, 돈도 더럽게 안 벌리죠.
<laughs> 네.
예, 끝에 가보면 살아있어갖고 뭔가 벌려 있는데. 예.
네, 그렇게 치면 뭐 지금 부동산 시장은 저 위쪽 시장인 상황이니까, 네.
맞습니다. 예.
현재로서는, 네. 밑에 시장 쪽 사람들은 지금 조용하고 다들 뭐 수면 아래 가라앉아 있는 거고, 저 위쪽 사람들이 다들 이제 엄청나게 활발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차피 돌고 도는 거니까 시간이 지나서 또 뭐 재밌는 시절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뭐 두 가지 투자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이제 말씀 나눠봤고요.
네.
어, 뒤에 또 언젠가 또 핑피서님과 아, 이 시절이 왔습니다. 또는 뭐 이 시절이 왔습니다.
<laughs> 음, 네, 네, 네.
이런 얘기를 또 한번 또 나눠볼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요, 요까지 하고 오늘 좀 끝냈을게요.
네, 그럼 오늘 방송 또 여기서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